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새벽 4시입니다. 제가 레코딩을 했는데 음성이 하나도 녹음이 안 돼갖고 그걸 이제 다 인코딩이 되고 나서 알았어요. 다시 녹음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차례는 .NET 5와 F# 커뮤니티 그리고 해외 .NET 커뮤니티에 대해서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하게 발표에 대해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NET 5하고 F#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그리고 F#에 대한 최신 정보 얻으려면 어떻게 하는 건지, F#에 관련된 정보가 뭐가 있는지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거 관련된 커뮤니티 이벤트, 해외 커뮤니티 이벤트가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 하나 소개해 드릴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할까 좀 고민해보는 순서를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를 할 건데요. 발표 소개를 할 건데, 일단은 이 자리에 오기까지 한번 고민해봤어요. 남정현 MVP님께서 이 F# 주제로 좀 발표를 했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뛸 자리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직 부족한데, 또 뭔가 이유가 있겠거니 하고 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어렸을 때 컴퓨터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프로그래밍을 해보겠다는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중학교 돼서 비주얼 베이직을 접해서 이제 뭔가 프로그램 만들어 보려고 했었죠. 근데 잘못된 길을 갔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 프로그램은 내 길이 아닌갑다 하고 좀 접어두고 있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관심이 있었는데 그냥, 네, 그렇죠. 그런 시기가 있었고, 이제 대학교를 갔다가 여러 방황 끝에 수업을 하나 들었었는데, 이제 그게 함수형 언어에 대해서 듣는 수업이었어요. Scheme 가지고 하는 수업이었는데, 그때도 다시 이제 흥미가 좀 살아났다가 성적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관심을 좀 접어뒀어요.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 많고 그랬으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흥미는 있었는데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서 포기를 했었는데, 어찌저찌 시간이 흘러 취직을 했고, 그다음에 한 일들이 주로 이제 컴퓨팅 시스템을 만드는 아주 소형 컴퓨팅 시스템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밑바닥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고수준의 언어들 좀 많이 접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일을 하다가 이제 GUI 프로그램 만들 일이 있어서 C샵을 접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F샵이 있었고요. F샵이 뭐냐 하고 봤죠. F샵이 상당히 좀 재밌는 언어였고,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 언어들 많이 접했고, geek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프로그래밍 언어의 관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NET 5하고 F# 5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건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정말로 간단하게 설명할 거고, 그리고 F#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볼 거고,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뭘 보면 될지 좀 소개를 하는 좀 자리가 될 것 같아요. .NET 5하고 F#에 대해서 설명을 아주 간단하게 드리자면, 그 이전 세션에서 남정현 MVP님께서 하셨겠지만, 요약은 싱글 .NET, .NET Core하고 Xamarin을 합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cross platform 오픈소스 만들면서 산재되어 있었던 라이브러리와 toolset들, 그 SDK, 그리고 심지어 이제 runtime까지 다 하는 데를 묶어서 하려는 게 원대한 포부죠. 네, 그런 게 .NET 5 목표고, multiple 플랫폼에서 native 애플리케이션, 웹 애플리케이션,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 다 할 수 있게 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정보는 공식 블로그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NET 5에 맞춰서 F# 5도 출시가 될 건데요. 주요 테마 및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Interactive하고 그리고 데이터 analysis 할 때 좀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언어 자체가 꾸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된 변화로서는 F#에서는 F# 스크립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FSX로 끝나는 확장자인데, 그거는 이제 인터프리터를 통해서 이제 바로바로 빨리빨리 돌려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 패키지 reference를 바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rapid prototyping 할 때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터 다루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slicing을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또 고급 기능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제 n-dimensional array까지 다 slicing을 할 수가 있어요. MATLAB을 쓰신 분들은 혹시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MATLAB처럼 심지어 MATLAB과 거의 유사한 간단한 문법으로 데이터 slicing을 할 수가 있고요. Name of function이라 해서 어떤 특정 변수의 이제 name을 알 수가 있어요. 함수가 뭐냐, expression이 뭐냐, 이런 것들 이제 뽑아낼 수가 있는데, 그게 logging 할 때 굉장히 좀 유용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static class를 오픈할 수도 있고, 그리고 computation expressions라 그래서 이제 F#만의 좀 그 계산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뭐 고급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Applicative는 아마 함수형 언어에서 나오는 용어일 거예요. 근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부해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F# 5의 정말 제대로 정보는 그 블로그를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F# 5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샘플 노트북이 그 Jupyter Notebook이 있어요. 그걸 돌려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얼마 전에 방한한 필립 카터, .NET의 PM이죠. 본사에 있는 PM인데 그 사람이 와서 이제 meetup을 진행한 자료가 있으니까 그걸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근데 왜 F#을 왜 신경 써야 돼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왜, 글쎄 뭐 F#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도 안 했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뭐 여태까지 지켜본 바로는 그 특정 컴퓨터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활발한 커뮤니티가 많죠. 근데 특히 F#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다른 뭐 파이썬이나 이런 다른 언어처럼 든든한 이제 소프트웨어 파운데이션이 받치고 있고요. 또 비영리 단체예요. 그래서 그리고 그 커뮤니티 채널이 있는데 Slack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질문 올리면 바로바로 답변도 전 세계에서 합니다. 그래서 꽤 빨리 답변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좋은 framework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Fable이라고 F# to JavaScript transpiler가 있는데요. 이걸로 frontend 단 뭐 아니면 backend도 그렇고 웹 프로그래밍 하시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뭐 Blazor도 있고, Blazor는 C#이죠. 뭐 Bolero라고 하죠. WebAssembly라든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아 그건 뭐 그죠. 그건 server side보다 주로 client side 얘기하지만, 약간 그 JavaScript 기존에 있는 ecosystem을 활용하면서도 F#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framework라 생각해요. 이건 순수히 open source고 community drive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 framework들 다양한 주제로 이제 F#, 다양한 분야에서 F#이 쓰이는데요. 그 가이드 섹션에 들어가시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F#은 굉장히 interactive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tool이 제공되는 게 있는데 .NET FSI, 그러니까 .NET Core Tools에 이전에도 이제 FSSI라고 있었지만 이제 .NET Core에 이제 FSI로 정식 포함이 됐고요. 그리고 .NET Try를 통해서 Jupyter Notebook을 통해서 프로그램 할 수 있어요.
또 이쯤 돼서 F#의 간단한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또 최근에 그 research paper가 이제 출간될 예정인데, F#의 창시자인 단 사임이 지금 만든 논문에서 발췌를 했어요. 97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자바에 대항하기 위해서 결국 프로젝트를 꾸리는데 결국엔 이제 나중에 .NET으로 발표가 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 영국 케임브리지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에 정말 대가들이 모입니다. F 그 함수형 프로그래밍, 함수형 그 functional programming 그 연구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언어 자체 연구한 컴퓨터 언어를 연구한 사람들 많이 모이고요. 사이먼 페이튼 존스는 유명하죠, 하스켈로. 그리고 토니 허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고요. 대가들이 많이 모여요. 그 사람들을 모아서 뭘 했냐? 98년도에 .NET Generics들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2002년에 F#을 개발을 하기 시작을 하고요. F#은 90년대 중반부터 유행하게 된 객체지향 언어에 대한 좀 하나의 응답? 하나의 목소리로서 대두를 했고요. 강타입 함수형 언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막 밀기 시작을 했었어요. F#은 발전상으로 크게 세 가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core feature를 개발하는데 많이 시간을 쏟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가능성을 보고 그걸 상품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2010년, 지금 약 지난 10년 동안은 오픈소스 그리고 cross platform 언어로서 많이 각광을 받았고요. 자세한 사항은 The Early History of F#을 읽으시면 돼요. 그리고 PDF로 올라와 있으니까 꼭 읽어보시고 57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아주 재미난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언어들이 F#에 영향을 미쳤는지, 발전 과정 어떤지 이런 것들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F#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간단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문서가 일단 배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NET Core를 다운받으셔서 에디터를 열고, 그 다음에 이건 간단한 Hello World, printfn Hello World. 여기 그 comma, 그 quote sign이 빠졌어요. 네. 쌍따옴표가 빠졌는데, 거기 입력하시고 그걸 스크립트 점 FSX로 저장을 하시면 이제 뭐 스크립트로 쓴다는 얘기예요. FSX 확장자는. 그 다음에 .NET FSI script.fsx를 하시면 바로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Hello World가 바로 떠요. 아주 간단하죠? 뭐 모든 프로그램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에디터들을 쓰면은 좀 더 바로 피드백이 오겠지만 일단 프로그램 자체는 간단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Visual Studio 필요 없고요. 그냥 .NET Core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F#의 최신 정보를 어떻게 얻느냐? 뭐 해외 .NET 커뮤니티부터 해서 F# 개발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를 알려면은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걸 좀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커뮤니티 리더들 얘기를 좀 들으시면 돼요. F# 관련돼서. 왜냐면 그 사람들은 소셜미디어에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많이 트위터를 굉장히 활발히 쓰고 있고요. 뭐 레딧, 해커뉴스 다 활발히 쓰고 있어요. 그리고 해커뉴스하고 레딧은 특히 좀 추천을 드리는 거는 발표도 거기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들을 수가 있어요. 뭐 키보드 배틀을 벌이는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그런 거 보는 게 재밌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의 다들 개개인의 의견이지만, 하지만 그런 해외 개발자들, 그냥 개발자들이 뭐 F# 개발자만 있는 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다른 언어를 봤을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 뭐 이런 측면에서 좀 신선한 시각도 받을 수가 있고, 의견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그중에 커뮤니티 리더들, 뭐 F# 개발자들이죠. 개발자님이 아니면 거기 공헌을 한 사람들의 이제를 소개를 차츰 드릴 건데, 단 사임이에요. 단 사임은 그 사람은 F#을 만든 사람이고 지금도 계속 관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스펙이나 이런 측면에서 연구도 하고, 트위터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으니 꼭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팔로우를 해서 최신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인터넷 다른 돌아다니는 사진들인데 그분 되게 젊었을 때 사진이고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사람은 스캇 블라신이라고 F#에서도 되게 굉장히 이름이 많이 알린 사람이에요. 특히 이 사람이 블로그로 유명해요. F# for Fun and Profit이라고 그래서 정말 프로그래밍 언어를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정말 베이스부터 시작, 그 사람들 관점에서 프로그램을 하나하나씩 F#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요. 인쇄를 하면 1200페이지 정도 뭐예요. 한번 인쇄를 해봤어요. 제가 예전에. 네, PDF 파일로도 있거든요. 오프라인에서 읽을 수 있게 1200페이지 정도 되는데, 아무튼 그 공식 문서 외에 정말 많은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출간한 책으로는 Domain Modeling Made Function이라 해서 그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한 책이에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설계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이 사신 모든 프레젠테이션하고 팟캐스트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얘기들이 있어요. 꼭 프로그래밍만 얘기가 있는 게 아니라 좀 그 외에 다른 중요한 내용들 많이, 뭐 소프트웨어 가치라든지 뭐 value라고 하죠. 그런 것들 좀 좋은 얘기들이 있어요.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트위터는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도 꼭 F#만 트윗하는 건 아니지만 뭐 중요한 내용들은 여기 다 이분이 여기서 직접 announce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이분 특히 제가 좋아하는데 기억에 남는 quote 그 인용구를 따오자면 가장 젊다면 language 많이 배워라. 왜냐하면 language 자체보다 패러다임을 익히는데 좀 좋기 때문에 그 뭐 함수형 언어, 뭐 절차형 언어, 뭐 이런 다양한 언어들이 비슷비슷하지만은 또 그 패러다임에 따라서도 많이 다르잖아요. 그 패러다임 익히는 과정에서도 좀 새로운 시각도 얻고 할 수 있다. 아, 꼭 자기가 아는 것만 계속 유지하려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것도 배우려고 하고 항상 제로 베이스 시작하는, 어떻게 보면 좀 겸손한 마음인 거죠. 많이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세상에 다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다 사람의 문제다. 사람 간에 어떻게 결국엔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프로그래밍 언어도 결국에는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그 소프트웨어 본질에 대해서 뭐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결국에는 F#이 또 그 도메인 모델링을 하기 정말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고요. 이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큰 또 유명한 사람으로는 크리스토프 치에슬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 중요한 일을 한 사람이에요. Ionide 프로젝트라 그래서 VS Code에서 쓰는 F# tool이에요. 소스 코드를 해석해주는 tool인데 아마 이거 없으면 F# 그렇게 많이 못 썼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Visual Studio나 뭐 Rider를 써야 됐었는데 VS Code에서 이 tool을 만든 바람에 정말 많은 사람이 쓸 수 있게 됐고 프로그램 하기도 너무 편해졌어요. 환경 자체가. 트위터하고 트위치 채널, 트위치에서 라이브 코딩도 하고 있으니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폴란드 사람이에요. 참고로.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F# 프로그래머들이 많습니다. 기본 다 트위치 채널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트위터에서도 활발히 소통을 하고 있고요. 질문 있으면 바로 mention 날리면은 답변을 잘 해주십니다. 로만 사시, 프랭크 크루거 있고, 또 누가 있냐? 또 중요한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그 필립 카터라고 .NET PM이 있어요. 이 사람이 .NET 관련된 모든 그 프로젝트 진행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 아니 그 아마 뭐 supervisor가 둘이 있을 텐데 하여간 관장을 합니다. 트위터 블로그에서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마티아스 브란드윈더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좀 data science 쪽으로 좀 특화돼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책도 썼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역시 이분도 트위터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아이작 에이브리엄이라고 해서 제가 까먹고 여기 넣지 못했는데 Get Programming with F#이라는 또 입문서가 있어요. F# 입문서가. 그걸 쓴 사람이고, 또 F#을 아마 full stack으로 쓰는 회사일 거예요. Compositional IT라는 회사가 있는데 독일에 있어요. 이 사람은 영국 사람이고 독일에서 이제 활동을 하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도 F# 관련된 뉴스는 항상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F# 관련된 소스가 또 뭐 있을까요? 또 제가 추려본 바는 크게 네 가지예요. 비디오, meetup, 컨퍼런스, 팟캐스트가 있어요. 비디오는 첫째, F# 온라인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meetup을 하기 힘드니까 온라인 공간에서 다 만나서 해요. 제일 큰 거는 첫 번째 이벤트는 여태까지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저번 주에 했는데 스캇 플러신이 나와서 Property Based Testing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Testing에 대해서 좀 새로운 좀 시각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F#으로 테스트 케이스 만들기 되게 쉬워요. 그리고 Community for F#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있고 그 홈페이지도 있는데요. 전 세계 F# 커뮤니티의 비디오들이 여기 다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이건 꼭 F#에 관련된 건 아니지만 .NET 관련된 그 live coder들, 실제 이제 트위치에서 활동하는 coder들이 모여 있는 그룹이 있어요. The Live Coders라고 해서 좀 있으면은 온라인 컨퍼런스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컨퍼런스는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기억나는 것만 이거가 있는데 아마 더 있을 거예요. NDC 컨퍼런스에서 .NET 관련된 개발자들이 많이 나와서 하는 컨퍼런스예요. 이거는 전 세계 원래 Norwegian Developer Conference라고 해서 시작한 건데 그냥 줄여서 NDC라고 하고 전 세계에서 합니다. 시드니, 미국에서도 몇 군데 하고, 그리고 당연히 노르웨이, 북유럽에서 하고, 전 세계 1년치 행사예요. 계속 한 분기마다 전 세계를 돌아가면서 하는데 아주 흥미로운 학회고 컨퍼런스고 비디오가 다 올라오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F# 유럽 있고요. Open F#도 있어요. 이거 다 커뮤니티에서 운영하는 거고, Lambda Conference라는 거 있는데 이건 함수형 언어에 대해서 다 다뤄요. 그래서 좀 리서치 관련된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래서 최신 그 소식들, 학술적인 연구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Meetup 전 세계 많아요. 제가 알고 있는 게 요건데 더 있을 겁니다. 주로 미국이고 우리나라에도 하나 있고요. 일본에 있는지 모르겠고 대개 유럽, 미국인 것 같아요. 시드니 쪽, 아니, 저기 호주에도 조금 있지만 전 세계 meetup 있고 여기도 트위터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해요. 거기서 찍은 동영상 같은 것도 다 업로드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재밌는 이벤트가 또 뭐가 있을까 소개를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Live Coders 컨퍼런스가 있어요. Sign up을 하시고 4월 9일에 하는데요. 이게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스피커 리스트가 나와 있어요. 보면 F#은 없어요. 근데 .NET 관련된 것들이 많죠. 그리고 보면은 이게 Azure IoT 있고 Azure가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이 수즈 힌튼이라는 사람이 아마 .NET 쪽에서 일하는 사람일 거예요. 많이 이름 본 사람인데 특히 하드웨어 쪽으로 좀 여러 가지 많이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Live Coders가 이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더 많아요. 한 4, 50명쯤 되는 것 같아요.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리스트를 확인해 보시고 재미있는 것들은 꼭 구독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코딩이라는 게 되게 좋은 플랫폼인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익히기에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뭔가 이제 비대면으로 많이 알아서 해야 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저의 야심찬 계획은 <laughs> F# 코딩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이번 발표 기회도 있지만 사실 남한테 알려줄 때 제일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재밌는 또 아이디어는 그 게임도 스트리밍을 하는데 잘하는 사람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못하는 사람도 해요. 또 못하는 것만의 또 재미가 있잖아요. 초보자의 입장이지만 스트리밍을 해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요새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로는 크게 한 4가지 정도, F# history가 뭔지에 대해서 이제 이건 거의 아마 말만 하는 수도 있고요. 그리고 serverless computing을 어떻게 F#하고 접목할 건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요. 아마 좋은 그 애플리케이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Serverless computing. Azure나 뭐가 있죠? 그 AWS도 있고, AWS Lambda도 있고요. 구글 Cloud Function도 있고, 아무튼 자동화 시대 serverless computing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AI하고 machine learning을 다루는 데 있어도 F#이 굉장히 좋은 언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full stack web app도 충분히 지금도 많이 하고, 좀 코드가 간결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새 자바스크립트 쪽에서는 함수형 패러다임이 좀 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ML.NET하고 Q샵하고도 좀 연관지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Q샵은 재밌는 게 구현 code base가 F#으로 상당히 많이 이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C샵도 있지만 F#도 있고, 그 Q샵 자체 특징도 F#하고 C샵을 반반 섞었어요. 네, 신기합니다. 그리고 ML.NET이 좀 성장을 할 때까지 기다려야겠지만은 F#하고 ML.NET 연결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enterprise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statically type checking되는 언어여야 데이터를 다루는 데 더 쉬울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가 있습니다. 네. 그건 뭐냐? 일단 도움 주신 분들이 있어요. 일단은 F# 코리아하고 닷넷데브인데, 많이 뵈지 못했지만 일단 그 영감의 원천이에요. 네. 그리고 일단 이 커뮤니티가 있었기 때문에 좋은 자료를 많이 얻게 되었고, 누군가 우리나라에도 .NET 관련해서 물어볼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좋아요. 네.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추천을 해주신 남정현 MVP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사실 저 아는 게 없어요. F#도 좀 많이 잘 모르고요. .NET은 더 모릅니다. 하지만 관심이 있었고 잘 공부를 해서 좀 현업에도 많이 쓰고 지식을 나누는데도 좀 보탬이 되고 싶은데, 아무튼 그렇게 해줄 수 있게 기회를 마련해 주신 데 있어서 아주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데 다음에 세 가지 tool이 아니었으면 아주 힘들었을 겁니다. Markdown으로 준비를 했고 Pandoc으로 converting을 해서 PPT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아쉽게도 첫 번째 시도에선 실패했지만 PPT 파워포인트에 녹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녹화를 했으나 아무튼 녹음이 안 됐습니다. <laughs> 2시간 지나서 사실 깨닫고 지금 시간 새벽 4시 반인데요. 네, 이번 거는 잘 녹음이 됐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